경기도 남양주군에 있는 한 초등학교입니다. 아직도 석탄을 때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냄새 때문에 창문 여, 열어놔가지고 추워요.
이 쉬는 시간에도 아이들만 맡겨놓고 화장실을 맘대로 못 가요.
냉방교실은 교육청이 지원하는 운영비가 지난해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줄어든 데다
추워서요. 난로를 피웠으면 좋겠어요.
중고등학교 교실에서 아직도 재래식 난방시설을 사용하고 있어서 짙은 그을음과 먼지 등으로 학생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실 한가운데 자리 잡은 난로. 무연탄의 일종인 갈탄이나 왕겨탄을 때는 난로에서 나온 서울의 경우 초중고등학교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아직도 이렇게 낙후된 시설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석탄을 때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냄새 때문에 창문 여, 열어놔가지고 추워요.
이 학교는 기름 난방 장치를 갖췄지만 냉방 교실은 여전합니다. 전국 삼십만 개의 교실, 그 절반인 십오만 교실이 아직도 석탄과 실은 교육청이 지원하는 운영비가 지난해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줄어든 데다 기름값은 두 배.
영하로 내려가지 않으면 난로를 안 떼주기 때문에요. 아주 추워요.
절감해도 연간 오백삼십만 원가량 들어갑니다. 교육청에서는 백오십만 원 정도 지원해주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부족한 형편입니다.
바깥 기온이 영하 사 점 사 도까지 떨어진 오늘 태백의 한 초등학교 교실입니다. 난로는 있지만 기름통은 텅 비었습니다. 어린이들은 냉방에서 두터운 옷을 입고 추위에 떨었습니다.
추워서요. 난로를 피웠으면 좋겠어요.
교실 온도는 십오 점 팔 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를 유지하자고 써놨지만 난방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초등학교 교실입니다. 학생들이 모두 두꺼운 털옷을 껴입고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입김을 불어보고 비벼도 보지만 언소는 좀처럼 녹지 않습니다. 교실 안에서도 장갑을 껴야 할 정도입니다.
교실에는요, 옷 두껍게 입어도 춥고요. 발도 시렵고.
난로가 없어서 두꺼운 신발을 신어도 너무 춥고 공부도 잘 안 되고.
교실에서 이 부산에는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연료비를 아무 보장 안 하니까.
휴게실에 지금 난로를 켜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난로 과열로 인해서 화재가 나지 않았나 하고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경기에 시달리던 난로 판매점도 손님들이 몰리자 기쁜 표정을 감추지
서울시 교육청은 우선 현재 이만 팔백여 개 교실에 설치된 벽걸이형 가스난로가 두통을 유발한다는 지적에 따라서 천장형 냉난방 기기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Are you out there? Do you know me? Can you feel me? Can you show me?
이젠 도심에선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 썰매타기.